아사교회생 정신으로.
갈등이라는 말의 어원을 추적해 보면 칡나무의 갈과 그리고 등나무의 등이 합쳐진 말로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감겨 올라가 심하게 얽히고 꼬인 상태를 말합니다. 실제로 칡나무는 시계 방향인 이 오른쪽 방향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등나무는 시계 반대 방향인 왼쪽으로 감겨 올라가기 때문에 이 두 나무가 만나면 도무지 풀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로마 교회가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음식과 절기에 관한 문제로 인해서 다수의 로마인 성도와 소수의 유대인 성도들이 너무나도 심하게 얽히고 꼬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 로마 교회의 이 같은 갈등을 어떻게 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서로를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넓은 마음으로 풀라고 했고, 상대의 입장과 처지를 바꾸어서 생각해보는 역지사지로 풀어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열쇠로 풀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네. 사도 바울은 지난주 본문에 이어서 오늘도 이 갈등의 문제를 계속해서 다루면서 교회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원리 하나를 제시합니다. 그게 뭐냐? 다름 아닌 아사교회생 정신입니다. 여러분, 아사교회생이 뭐죠? 어떤 말입니까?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말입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이 아사교회생 정신으로 서로의 문제에 접근하면 이 공동체의 갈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아사교회생의 정신을 가장 먼저 보여주시는 분은 다름 아닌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로마서를 쓰고 있는 바울 역시 아사교회생의 삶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우리들은 이 아사교회생을 어떻게 공동체 안에 적용함으로 갈등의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지 다 같이 본문으로 들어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듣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따라합시다. 바울이 보여준 아사교회생으로.
바울이 보여준 아사교회생으로.
이 바울의 신학에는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 함께 바로 내가 함께 죽었다라는 아사, 이 아사의 신학이 담겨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성경 구절이 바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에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러니까 내가 죽었다라는 것은 옛사람, 옛 자아를 지배했던 죄가 죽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 육신의 소욕대로 내 마음대로 살았던 삶이 죽었다라는 것인데요. 갈라디아서 5장 24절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전혀 죄와 상관없이 죄를 짓지 않는가? 그건 아니에요. 우리는 여전히 육신을 입고 살고 있기 때문에 죄의 욕망은 언제든지 다시 고개를 쳐들고 우리의 옛 생활로 우리를 끌고 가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이렇게 선언하고 선포하고 있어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가슴에 손 얹고 다시 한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습니다. 육체의 소욕과 옛 사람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아사, 내가 죽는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다툼이 멈추지 않고 분쟁이 계속되는 것을 가만히 보면 결국 내가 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행하려고 고집을 피우기 때문에 다툼이 멈추지 않고 분쟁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해서 바로 이것을 강조하면서 다름 아닌 아사 교회생으로 이 갈등의 문제를 풀어야 한다라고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본문 14장 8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할 때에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어떤 존재냐? 우리 자신을 위해 사는 존재가 아니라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서 죽는 존재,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더 이상 아닙니다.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자이죠. 자, 그러려면 나의 뜻을 날마다 점검하고 주의 뜻 앞에 내려놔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이들이 자신을 내려놓는 것을 참 두려워합니다. 내 뜻을 내려놓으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모든 계획이 어그러지고 손해볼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엄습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아니에요. 그 반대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나를 내려놓으면 오히려 더 놀라운 삶의 열매들이 맺힐 것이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요즘 프로야구 인기가 굉장합니다. 여러분, 야구를 좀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야구는요, 이 타자가 1루와 2루와 3루를 돌아서 홈베이스를 밟으면 점수를 얻게 됩니다. 근데 9회 말까지 이 경기가 진행이 되는데 9회 말까지 상대보다 점수를 한 점이라도 더 얻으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야구가 참 재미있는 것이 9회 말 투아웃까지 가봐야 알아요. 9회 말 투아웃까지 지고 있더라도 9회 말 투아웃에 마지막 순간에 타자가 역전 홈런을 때린다든지 끝내기 안타를 때리면 다 지고 있던 경기를 뒤집어서 이기는 경기가 야구예요. 그래서 야구는 끝까지 가봐야 되는 거예요. 손에 땀을 쥐는 그런 장면들이 많죠. 그래서 많은 이들이 야구에 열광하는데요. 근데 야구에서는 자신을 희생해서 죽음으로 다른 선수를 살려서 점수를 내는 아주 특이한 이 게임 방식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희생 번트라는 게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희생 플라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희생 번트는 자신이 희생하여 죽음으로 앞에 진출한 선수를 한 베이스 더 가도록 만드는 겁니다. 희생 플라이는 공을 멀리 보내서 상대 수비에게 공이 잡혀 죽지만 3루에 진출한 선수를 홈까지 올 수 있도록 만들어줌으로 점수를 얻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야구에서의 아사교회생이에요. 이게 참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내려놓으면 끝날 거라 두려워하는데 아니에요. 오히려 사는 역사, 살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 성질, 내 고집, 내 생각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셔야 우리의 가정이 살고 우리의 직장이 살고 교회 공동체가 사는 거예요. 바라기는 사도 바울이 보여준 이 아사교회생, 이 아사교회생의 정신으로 가정 공동체를, 직장 공동체를, 교회 공동체를 살리시는 하나님 나라를 잘 세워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실천하신 아사교회생으로.
예수님이 실천하신 아사교회생으로.
예수님과 3년 반이나 동고동락했던 제자들까지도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수제자인 베드로는 예수님이 이제 곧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을 당하고 죽게 된다라는 이 말에 발끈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항변을 해요. 물론 그러다가 오지게 혼나죠. 마태복음 16장 22절 23절 시작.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나서 제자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받아들이지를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이 글로바라는 제자와 또 한 제자가 너무 실망하고 낙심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는 그러한 장면이 소개되죠. 바로 이 그림처럼 말이죠. 그런데 일찍이 예수님은 틈만 날 때마다 자신이 이 같은 죽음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자신과 같이 죽어야 할 것을 이야기하셨어요. 누가복음 9장 24절 시작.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로마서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리고 이 부활 신앙을 토대로 한 아사 교회생에 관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언급해요. 자, 14장 9절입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예수님은 이 죽음이라는 극단적인 행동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가장 소중한 것, 여러분 이 땅에서 가장 소중한 게 뭐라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사랑하면서 소중히 여기는 게 참 많죠. 때론 돈을 소중히 여기기도 하고 명예를 소중히 여기기도 하고 나름 소중히 여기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목숨만큼 소중한 게 있겠습니까? 목숨을 잃으면 그 나머지 게 뭐가 의미가 있겠어요? 가장 소중한 것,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생명, 목숨이거든요.
이 소중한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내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죽으신 거죠. 따라서 아사교회생이라는 것은 사랑의 절정이며 사랑의 극치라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0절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인간은 본능적으로 죽기를 두려워합니다. 아무리 강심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 모든 사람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죠. 이것을 마귀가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따라서 이 사망, 이 권세를 통하여 온 인류를 죄의 노예로 삼고 통제하며 지배하며 다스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망 권세를 우리 예수님께서 정복하셨어요. 무엇으로? 사랑으로 정복하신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정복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 57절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은 죽음까지 내어주신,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죽음의 자리까지 나아가신 사랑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실천하신 아사, 자신은 죽고 교회를 살린 교회생, 우리를 살리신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통하여서 교회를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시고 죽으신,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에베소서 5장 25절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주심같이 하라. 근데 이 말이 누구에게 하는 권면의 말이죠? 남편들아, 남편들아. 남편들 잘 들으십시오. 예수님의 교회를 위해 죽으셨던 것처럼 남편들아, 아내를 위하여 죽으라, 이런 말이에요. 죽기까지 아내를 사랑하라, 이 말입니다.
남편들은 아멘은 별로 안 하고 아내들이 아멘을 크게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제가 결혼식에서 주례할 때 꼭 이거 질문하거든요. 그러면 이 신랑이 네! 라고 크게 대답합니다. 예, 결혼하니까 좋으니까 뭐든지 못하겠게 뭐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결혼 10년 차쯤 되고 15년 차 되면은 별로 대답을 잘 안 해요. 남편들이요, 아내를 죽기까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저도 해당되는 겁니다. 아멘. 네, 저도 해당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요, 신앙을 돌아보면 이들은 교회 사랑하기를 마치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했어요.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어주는, 자신의 삶도 기꺼이 내어주는, 가정보다 교회가 우선이었고 가족보다 성도가 우선인 삶을 살았어요. 물론 이로 인해서 목회자 자녀 중에는 깊은 상처로 신앙을 멀리하는 경우도 더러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우리 선배 목사님들의 교회를 향한 사랑과 헌신이 있었기에 한국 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따라서 여러분, 세상의 교회를 욕하고 손가락질할 때 그들과 똑같이 여러분이 교회를 손가락질하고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함께 아파하고 교회의 그 아픈 문제를 끼워안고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우리도 교회를 사랑한다면 교회를 위해 나부터 희생하고 나부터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부활의 영광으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과 같이 우리도, 우리의 교회도 부활의 영광, 부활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부활의 기쁨과 영광이 저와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아사교회생으로.
우리가 따라야 할 아사교회생으로.
자, 거룩한빛광성교회 교인들이라고 하면 이 아사교회생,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이 말 아주 익숙한 말인 줄 압니다. 그 이유는 거룩한빛 광성교회를 세우시고 지금의 교회로 이끄신 정성진 목사님의 목회 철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6월에 있었던 위임 목사 재신임 투표나 그리고 만 65세 조기 은퇴, 그리고 원로 목사 제도를 우리 교회가 두지 않는 이유가 담임 목사의 권리 포기, 즉 아사 교회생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인 것이고, 우리 장로님들 역시 시무장로 연한을 65세 6년 임기로 제한한 것, 원로 장로나 공로 제도를 두지 않은 것 역시 아사 교회생에 대한 우리 교회의 구체적인 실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 목양실에 가면 목양실 벽면에 바로 이 글귀가 쓰여 있어요. 아사교회생과 함께 아생교회사도 함께 써 있습니다. 아생교회사 뭐죠? 내가 살면 교회가 죽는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아사, 내가 죽는다는 것, 이게 말처럼 쉬울까요? 쉽지 않아요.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조차도 날마다 죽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죽는다고요? 날마다 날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제 죽었지만 오늘 죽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안에 다시금 혈기가 일어나고 우리 안에 꿈틀거리는 옛 자아가 우리 안에 불쑥불쑥 일어나는 거예요. 따라서 중요한 것은 날마다예요, 날마다. 자신도 모르게 욱하는 성질, 내 자아가 고개를 쳐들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혈기를 부리고 화가 나는, 이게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이거든요. 초기 교회였던 이 로마 교회 공동체 또한도 이 아사, 이게 안 되었기 때문에 음식의 문제, 절기의 문제로 서로가 다투고 서로를 비난하고 판단하면서 이 교회 공동체가 크게 흔들렸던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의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훈련. 선한목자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유기성 목사님께서 이 평생을 이제 목회하면서 외쳤던 목회의 핵심도 사실은 따져보면 아사 교회생이었어요. 예수 안에 이미 나는 죽었기에 이제는 내가 사는 삶이 예수로 사는 삶이다. 날마다 선포하며 살았던 것이죠. 그러면서 성도들에게 무엇을 훈련케 했냐? 예수 동행 일기를 쓰는 것을 훈련케 했다라는 거예요. 하루를 살면서 예수님과 동행한 하루의 삶을 기록하는 거예요. 무슨 생각을 오늘 했고, 무슨 말을 했고, 누구를 만나서 늘 내 옆에 주님이 함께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을 인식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이 훈련을 평생도록 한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는 예수님을 자주자주 잊어버려요. 예수님을 쉽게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험담하기도 하고 뒷담화를 하기도 하고, 만약에 예수님이 내 옆에 계시다는 것을 인식한다면 그럴 수 있을까요? 그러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 동행 일기를 쓰면서 하루 24시간 끼어서 사는 습관을 갖게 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훈련이 만만치가 않아요. 너무 익숙해져 버린 삶의 습관, 몸에 배어있는 이 죄의 습관과 자주자주 충돌하기 때문에 이거 쉽지 않은 것이죠. 그래도 훈련이기 때문에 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왜 우리 교회가 제자 훈련하고 사역 훈련하고 알파 훈련하고 목자 훈련하고 오늘 또 왜 이 성경대학에 대한 이 안내문을 여러분께 나눠드린 것입니까? 결국은 아사교회생을 살아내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와 우리들의 어떠한 노력만으로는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저런 훈련을 받는 거예요. 이런저런 훈련을 받아도 여전히 우리 안에 꿈틀거리는 자아가 있단 말이죠. 그러다가 기도 생활 좀 뜸하게 되어지고 성경 읽는 것을 좀 게을리하고 그럼 옛날로 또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회귀의 본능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 자신을 잘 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아사교회생이 훈련되어져 있는가 돌아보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예수를 믿는 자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는 나를 위해 사는 자가 아니에요. 나를 위해 존재하는 자가 아닙니다. 누구를 위해 살고 누구를 위해 존재해야 됩니까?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자, 7절, 8절 상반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습니다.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정체성이에요. 이제 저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공동묘지의 시체는 결코 싸우지 않는다, 이러한 말이 있어요. 당연하죠. 죽었으니까 어떻게 시체가 좀비처럼 일어나서? 아니죠. 공동묘지에 있는 시체는 싸우지 않아요. 갈등과 싸움이 일어나는 가장 큰 이유는 아직 내가 죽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 교회 내의 갈등도 마찬가지입니다. 혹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직장은 어때요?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 부서 안에 그 부서는 어떻습니까?
그렇다면 이 다툼과 분열, 갈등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바울이 보여준 아사교회생으로 예수님이 실천하신 이 아사교회생 정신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거룩한빛 광성교회는 아사교회생 정성진 목사님 때부터 목회 철학으로 흘러온 이것이 우리 교회의 그 밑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에 거룩한빛광성교회 성도라고 한다면 더욱더 아사교회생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사교회생 정신으로 갈등을 해결하고 공동체를 살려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이 찬양 고백할까요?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사절 고백합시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 모두가 우리의 심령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주인도 따라 살아갈
사랑과 충성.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살렸건만 우리는 주님 모습 따라가지 못하고 그저 나 하나 살자고 때로는 남을 죽일 때가 많았던 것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가정이, 때로는 우리의 직장이, 때로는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다툼이 멈추지 않았고 갈등이 멈추지 않았었던 것, 다른 어떤 이유가 아닌 내가 죽지 않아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먼저 본을 보이시고 십자가에서 보여주셨던 아사교회생, 그리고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그 모습을 따라서 보여주셨던 그 아사교회생, 우리 거룩한빛 광성교회가 우리 정성진 목사님의 그 목회 철학 가운데 담고 있는 이 아사교회생, 주님, 우리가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내 자아는 꿈틀대며 살아나려고 하지만 날마다 십자가에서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나는 죽었고 주님은 살았다 선포하며 주님 말씀 따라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게 하셔서 우리 가정이나 우리 직장과 사회의 갈등을 해결하며 우리의 공동체를 살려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